개통 예정으로.
문제는 2단계 공사입니다. 도시철도 2호선 건설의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따르면 국비 6, 12, 3, 지방채 1의 비율로 매칭해 예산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체 공사비 3조 800억 원 가운데 10%인 3,080억 원을 지방채로 쓸 수 있는데 2026년 말이면 지방채 사용액이 2,900억을 넘어 사용할 수 있는 지방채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
시장님께서는 재정운영 계획, 재원 확보 방안, 공사기간의 실시 계획 등 도시철도 2호선이 처한 상황을 소상히 시민들에게 알리고.
이에 대해 강기정 시장은 2호선 예산 확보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2단계 709와 1009가 낮은 공사비 문제로 5번째 유찰돼 사업비 협상 등의 과정이 필요하지만 예정대로 2029년에 개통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약간의 설계 변경이나 이런.